옌하, 안녕하세요, 예린입니다. 음, 오늘 예린이의 팬파티를 하러 대만에 갑니다. 가는 길에 뭐 할까 생각하다가 내 가방이 있는 걸 좀 보여주면 어떨까 싶어서 가방을 이렇게 응, 대놓고 갖고 왔어요. 용! 볼펜! 생각보다 비행기 타면은 볼펜을 쓸 일이 많아요, 여러분. 챙겨 다니는 걸 추천합니다. 웬만하면 다 캐리어에 있긴 해서 되게 다 자그마한 것들만 갖고 왔어요. 머리 집게, 머리 집게. 언제 어디서든 묶을 수 있게. 그때 올리브영에서 산 립 또 챙겼습니다. 그리고 짜잔! 또 언제 어디서든 메이크업을 지울 수 있게 클렌징 밤을 소분해 왔어요. 엄청 조그만하죠? 물론 제 주먹이 조금 작은 것도 있지만 연만이에요, 연만이. 연만. 길 가다가 물티슈 주셔서 물티슈 <laughs> 필요할 수 있어서 <laughs> 챙겨왔어요. <laughs> 부끄럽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항상 비행기 타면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렇게밖에 안 들어있습니다. 가방도 엄청 조그매요. 알뜰살뜰하게 잘 담아왔습니다. 예린이는 다 준비했으니까 대만으로 떠나볼게요. 드디어 대만에 도착했습니다. 대만 호텔 도착해서 지금 이렇게 머리를 묶어서 수정받고요. 팬사인회 가는 중입니다. 내가 간다! 간다! 여기 리본 귀엽어. 그러면은 팬싸하고 오겠습니다. 소리 질러! Let's go!
Yeah. Uh-huh. Oh.
You and me 고개 살짝 들어 좀 특별한 걸 보여줄까 해.
갑자기? 갑자기 나하고 여기 가서 잘생겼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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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东西先拿出来啊。
언니 거 올게요.
내년에 더 멋있는 곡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오랜만에 대만 어린이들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항상 무대로만 보여드렸는데 일 대일로 앉아서 대화를 하니까 더 알게 되는 시간을 많이 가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내일 무대를 더욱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팬사인회 다음에 매체 인터뷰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했거든요, 제가. 저 말 많은 거 아시죠? 진짜 여러분들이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진짜 설레서 어제 잠도 못 잤습니다. 음, 옷도 너무 많이 준비해주시고 머리도 짱 많이 주셨는데 다 하고 싶었는데 시간상 못해서 미안해요. 십일월, 십이월에 싱글 내려고 했거든요. 완벽히 준비 못할 것 같아서 내년에 더 멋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린이는 매체 인터뷰 하러 가볼게요. 지금 나가면 될 듯.
준비를 열심히 많이 한 만큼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으로 왔습니다. 오늘 대만 일 일차. 내일을 위해서 빨리 씻고 자고 싶어요. 얼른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만 어린이가 저 쿠로미 좋아하는 거 알고 쿠로미 핀을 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쿠로미 핀 오늘 머리 이렇게 꽂고 씻으려고요. 예린이가 세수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세수를 하려고 잠옷 입고 왔습니다. 귀엽죠? 잠옷도 약간 핑크색 맞춰서 입어봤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이 친구 유자 힐링 클렌징 밤을 광고를 받았습니다. 음, 박수 방방, 어, 박수 방방.
짜잔! 보이죠? 매일매일 화장할 때마다 꾸준히 썼거든요? 특히 연예인 화장은 베이스도 몇 겹 깔고 마스카라에 아이라인 이런 거 기본이어서 저도 항상 이중 클렌징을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남고 끈적이는 게 일도 없으니까 이걸로만 세안이 가능해요. 확실히 클렌징 시간이 줄으니까 잠을 더 잘 수 있어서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사면은 스파츌라도 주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잘 떠져요. 짜잔! 잘 떠지죠? 보여요? 이 정도? 얼굴 하기 전에 제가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처음에는 밤이잖아요. 이렇게 문질러 내 얼굴에. 그럼 얘네가 알아서 이렇게 녹아요. 보이죠? 바로 녹는 거. 이렇게 녹으면 이게 클렌징 오일이 되고 계속 또 유화를 시키면은 클렌징 밀크가 됩니다. 이렇게 유화가 너무 잘 되니까 아까 분명히 하얀색 제형이 올라왔었는데 지금 벌써 이렇게 다 녹아버렸어요. 세안을 이제 물 묻혀가면서 하고 나면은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눈 아이 리무버도 필요가 없어요. 이러니까 굳이 다른 클렌징 폼까지 써가면서 세수를 두 번 할 일이 없는 거예요. 덕분에 나는 뭐 thank you지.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또 흘러내리진 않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 상태로 냄새 맡아 너무 좋아요. 되게 상큼 달달하거든요. 그리고 친구들이 제 집에 와서 세안하고 싶다고 할 때마다 이 친구를 추천하면서 했거든요. 어 뭐야? 냄새 왜 이렇게 좋아? 부터 시작해서 모난 친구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소개도 해드렸으니까 본격적으로 세안하도록 하겠습니다. 귀를 까고 저는 손바닥에 덜어서 한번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바로 볼을 문질러 줍니다. 보여요? 바로 지워지는 거? 제가 아이라인 지워주는 것도 보여줄까요? 여기서 눈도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 눈에 막 그렇다고 자극도 없어서 바로 아이라인 지워졌어요. 네, 지금 세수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땡김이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만져도 되게 부드럽거든요? 근데 촉촉해. 뭐가 되게 머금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좋아요.
아, 지금 약간 너무 못생겼는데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팬미팅 또 해야 돼서 저는 얼른 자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너무 잘했고 예린아, 내일 더 힘내자. 화이팅! 오늘 하루 다들 수고 많았어요. 깸빠.